1장에서 시어머니 나오미가 룻 또 그의 또 첫 며느리였던 오르바에게도 그렇게 내 딸이라고 분명히 세 번씩이나 부르면서 그렇게 말을 했던 것처럼 오늘 8절에도 보아스가 룻에게 내 딸이라고 그럽니다. 8절에 보세요. 내 딸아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시어머니가 이 며느리들에게 그렇게 친딸처럼 여기며 살았으므로 내 딸이라 할 수 있는데 지금 처음 본 룻에게 내 딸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다 이겁니다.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래서 이 내 딸아 이 부른 이 모습을 볼 때 보아스와 이 이제 룻의 관계, 나오미와 룻의 관계는 그저 그냥 어머니와 시어머니와 며느리였다라면, 그래서 신앙을 물려준 그런 어머니였다면, 시어머니였다라면 이 보아스와 룻의 관계는 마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을 보여주는 그런 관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내 딸이란 표현은요, 이사야서 또 예레미야서에 주로 많이 나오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를 때 뭐라 부르느냐? 내 딸아 이렇게 부릅니다. 내 딸아. 그래서 이 보아스는 마치 하나님을 보여주는 인물이고, 룻은 이스라엘 백성들, 또 지금 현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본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아스가 룻에게 내 딸아 하면서요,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이 룻이 어떤 형편에 처해 있는지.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11절에 보면요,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 보아스는 이 룻이 이방 여인인 것도 알고 모압 여인인 것도 알고 또 남편이 죽은 것도 알고 그의 시아버지였던 엘리멜렉이 죽은 것도 알고 또 이 모압 지역에서 얼마나 많은 그런 고통을 겪었는가도 알고 그리고 지금 낯선 땅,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그 베들레헴 땅에 와서 살고 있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소문으로 듣고 또 직접 뭐 듣기도 했을 것이고 그래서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마치 우리 하나님과 같습니다. 다 우리를 알고 계세요. 속속들이. 이 보아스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어느 부분은 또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처지, 형편, 어려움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세요. 우리의 그 심장, 우리의 폐부까지도 다 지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 것까지 다 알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 보아스가 마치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9절에 보세요. 9절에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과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그래서 이 룻이 그렇게 이삭을 주우며 힘들게 그 밭에서 일을 할 때에 혹시 소년들이, 남자 소년들이 이 소녀를 건들 수도 있으니까 그것까지 건들지 못하도록 막아주실 뿐만 아니라 또 목이 마를 때는 그 소년들이 길어온 그 물도 흡족하게 마시라. 그러니까 이 이사야에서도요, 물로 나오라, 내 백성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내 물을 마시라. 이 표현과 같이 이 룻도 이미 하나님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목마르거든 그렇게 소년들이 길어온 물을 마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도요, 이렇게 우리 가정의 재정적인 어려움들도 다 알고 계시고 또 우리가 우리에게 공격해올 그 모든 것들을 또 이미 알고 계셔서 막아주시기도 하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목마른 부분도 다 알고 계셔서 우리에게 흡족하게 마실 수 있도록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끝까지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10절에 보니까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이 마치 백성, 이 현재 우리와 같은 모습이죠. 하나님을 믿게 된 우리들이 정말 이전에는 정말 마귀의 자식이요 사탄의 자식들이었던 우리였는데 그 우리들을 그렇게 믿음의 자녀로 받아주신 것에 감사하는 모습과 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납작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나는 사탄의 자식이었거늘, 이렇게 고백하는 것과 같은 거죠. 이방 여인이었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나는 사탄의 자식으로서 온갖 죄악을 저지르며 온갖 악행을 행하였던 나를 이렇게 믿음 갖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나님 은혜 부어주시고 나를 돌봐주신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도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그 고백을 언제 하고 안 하셨는지 우리 한번 돌아보길 바라고요. 매일매일 정말 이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을 잊지 아니하고, 이 룻이 그렇게 보아스에게 납작 엎드린 것처럼 우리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돌봐주시는 그 지키심도 고백하여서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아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 아래서 그렇게 살아가는다는 것을 늘 잊지 않고 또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11절에 보니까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그러면서 이렇게 다 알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보아스가 이렇게 알듯이 우리 하나님도 우리의 이 고통들을 다 알고 계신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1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어마어마한 축복의 기도를 지금 이 보아스는 해주고 있는 겁니다. 보아스는 인간이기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축복 기도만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사실. 또 뭐 유력한 자이기 때문에 뭔가 뭐 물질적인 어려움도 채워줄 수 있겠지만 어떻게 이 룻에게 다 모든 걸 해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축복 기도 정도를 해주는 건데, 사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다 주실 수 있는 분.
신명기 28장에 보면 이렇게 축복의 내용, 저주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 28장 12절에 뭐라 기록되어 있냐면, 신명기 28장 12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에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이런 어마어마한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 그러니까 하늘에도 창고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들이 가득 채워져 있는 하늘의 아름다운 창고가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걸 여셔서 우리에게 직접 주실 수 있는 분이다. 보아스는 그저 축복 기도만 해줄 수 있는 인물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직접 하늘의 아름다운 그 보화 창고가 보화가 가득한 그 창고, 온갖 것들이 가득한 그 창고를 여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실 수 있는 분이다. 자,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늘의 창고를 여시고 우리 이 땅에 비를 내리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요. 또 우리가 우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또 복도 주신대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 12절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13절에 보면 이 룻은요, 더 납작 엎드리는 모습을 보여줘요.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룻은 이렇게 축복 기도의 이 소리를 듣고 마음이 정말 흡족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하녀와 같지 못한 정말 그 하녀들보다 더 낮은 자신을 향하여서 이렇게 위로를 해주시고 마음의 기쁨을 주시는 말씀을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복을 주실 때 복을 받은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교만하면 안 되는 거죠. 더 납작 엎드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 이 부족한 자, 이 연약한 자, 이 죄 많은 자에게 왜 이런 복을 주시고 왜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하면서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자, 죄인 중에 죄인과 같은 자에게 왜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하면서 더 납작 엎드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고 절대 교만이나 원망 불평이 아니라 늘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신앙생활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